멕시코의 타라후마라 부족은 사냥할 때 무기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저 사냥하려는 동물을 묵묵히 쫓아간다고 하는데요. 그러다 보면 시야에서 동물을 놓칠 때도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발자국이나 냄새를 쫓아서 동물이 간 방향으로 계속해서 달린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렇게 끈기 있게 따라가서 지쳐 쓰러져 있는 사냥감을 안고 집으로 돌아온다고 해요. 안녕하세요. 명상카페 원정혜입니다. 시월 이십칠일 일요일 명상카페 일 부는 미샤 마이스키의 연주곡 그대와 함께 있어 얼마나 좋은지로 문을 열었습니다. 야, 그대와 함께 있어 얼마나 좋은지 이 말만 들어도 좋겠네요. <laughs> 사람과 동물을 비교했을 때요, 많은 게 부족하죠. 탁월하다 하는 게 사실은 기능적으로 보면 거의 없죠. 뭐 털도 없고 이도 이렇게 보면 뾰족뾰족하지 못하고 손톱 발톱도 그렇고요. 근데 딱 하나 인체적으로 봤을 때 사람이 뛰어난 게 있다고 합니다. 바로 지구력이라고 해요. 저도 우리 김 작가님 덕분에 처음 알았는데요. 땅에 살고 있는 그 어떤 동물도요, 사십이 점 일구오를, 그러니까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면 엄청난 <laughs> 길인데 우리 그걸 경기로 하잖아요. 한 번도 안 쉬고 달릴 수 있는 동물이 없다고 해요. 아, 그렇구나 했어요. 전 다 달릴 줄 알았거든요. 지구력의 뜻은 일정한 작업을 장시간 계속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그런 뜻을 가졌다고 합니다. 아마 이거는 근데 신체적인 능력보다요, 집중력하고 이성적인 것, 그리고 욕망과 감정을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지적인 능력이 밑받침이 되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되거든요. 동물들은 아무래도 본능만 따라가니까요. 그러니까 동물은 동물대로, 사람은 사람들의 능력이 있다는 건 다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일 텐데요.
이렇게 지구력이라는 이성이나 뭐 지적인 거, 예술적인 창작력 이런 거는 어, 우리가 보통 알고 있었잖아요. 사람은 그쪽으로 다른 동물과 다른 그런 능력을 갖고 있다는 걸 다 알고 있었는데 거기에 하나를 더 보태서 지구력 또한 최고라는 걸 알고 나니까 와, 이 능력을 잘 쓰지 않으면 정말 어, 이 능력을 준 자연에 미안하겠다. 정말 죄송한 마음을 갖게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더 노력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. 좀 열심히 노력해도 좋은 결과 없어 이러고 포기하기 전에요. 아, 지구력이라는 선물이 나에게 있지. 좀 더 끈기 있게 한번 끝까지 가볼까? 하면서 좀 정진하는 것도 어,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부처님이 정정진을 넣어주신 건 아닐까 싶습니다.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오겠습니다.